Smile on my face. 내 기억에 사라지는 적들이 내게 다시 돌아올까봐 웃으며 다시 돌려보낼게.
오!
I did it all with a smile on my face.
저기 잠깐만, 그 지금 경수 씨, 디오 씨 지금 저 아, 아니 오아시스 노래 나오는 동안 에리들이 왜 소리 질렀는지 알아요?
어,
아, 여기 여기 있을게.
여기 있을게. 입니다.
여기 있을게.
어.
아, 이 곡 여기 있을게라는 곡인데요.
아, 어, 여기 있을게요. 어머,
예, 예.
예.
어머, 어머, 죄송합니다. 어.
아니 순서가 순서가
<laughs> 아닙니다.
어우,
순서가
갑자기.
노래 노래가 잘못 나왔어요.
죄송해요.
언제부터 노래 순서가 계속 바뀌고 있어서.
아, 여기 있을게, 여기 있을게, 여기 있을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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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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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나온, 나오는 동안 왜 에리들 소리 질렀는지 알아요?
왜
네 얼굴이 저기 있어서. 아.
어유, 아니어유.
늙질 않네, 늙질 않아.